아, 연출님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연출님 죄송합니다.
연출, 우리가 원했던 거는 그래도 노래는 하는 거였는데 밖에 나가니까 이게 박자가 안 잡히네요.
저는 인이어 끼고 정말 열심히 불렀어요.
저도요.
네.
감사합니다. 덕분에 살았어요.
네. 아, 저희가 정말 뭐라도 하나 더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정말.
아, 그런데 또 저희가 아까 옷 갈아입을 때 그 숲의 노래가 들렸었거든요. 근데 그냥 음원을 틀어놓은 줄 알았었어요. 근데 여기 계신 숲별님들께서 또 이렇게 <laughs> 제가 뭐 잘못했나요? <laughs> 아, 근데 저 지금 이 순간 되게 너무 좋네요. 왜냐면 예전 같았으면 뭔가 그러니까 정말 편해졌다라는, 가까워졌다는 게 느껴지는 게 서로 이렇게 농담을 주고받을 수 있는, 전에는 저희가 무슨 말만 해도 아 했지만 지금은 무슨 말 해도 뭔가 좀 그게 아니 <laughs> 너무 웃겨. 아, 감사합니다.
이래서 우리가 소중함을 알고 있을 때 잘해 라는 말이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정말 오늘 여러분, 정말 궂은 날씨, 진짜 지금 이제 비가 그쳤어요. 다행히 비가 그쳐서 오늘 야외 잔디석에 잠깐 나갔다 올 수 있었는데.
저희 비가 그쳐서 나간 거 아닙니다.
아, 그래요?
원래 이 템이 나가는 거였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비가 와서 나가는 거예요.
준비는 돼 있었는데.
비가 와도 무조건 나가는 거였어요.
아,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요?
네.
마이크가 망가질 수 있어서.
에이, 마이크는 이렇게 이렇게 부르면 되지, 뭐 이게.
있을 때 잘하겠습니다. 예. 아니, 정말 야외 잔디석 분들 한 분 한 분 뵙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맞아요.
맞아요.
정말 오늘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세상에 나는 공연하다가 비명 소리를 들을 줄은 몰랐네. 우리 정말 그리고 중간에 이제 가족 단위 분들도 오셨는데 굉장히 아이들이나 이렇게 감기에 걸리면 취약하니까 사실은 중간에 가신 분들도 꽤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끝까지 보려고 하다가 가신 거라 저희도 너무너무 이해가 가고, 그리고 정말 오늘 이 끝까지 모든 자리를 꽉 채워주신 여러분들이 진짜 진짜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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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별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어제 까먹은 게 있어요.
예, 맞아요.
사진을 안 찍었네.
맞아요. 저희가 원래 어제 Sweet Dream하고 끝나고 제가 사진을 찍자고 했어야 되는데 정신을 놔버렸어요.
저희가 매 공연마다 사진을 찍었는데 어제 맞아요. 왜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 찍으려고요.
아니에요.
좋아요, 좋아요.
네, 오늘 사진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사진 좀 찍어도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얼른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생각보다 키 크죠? 아, 누가 나보고 3cm래?
여기 지금 이렇게 찍으면 근데 여기 옆으로 안 나올 수 있으니까 큰 게 찍고 파노라마로도 한번 찍읍시다.
예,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바닥이 차다. 숯불님들 바닥에서.
아, 조명이.
오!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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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 정말.
왜 그러시죠?
아니, 진짜, 근데 진짜 사실 아까 나오면서부터, 어제부터 계속 울컥울컥 해가지고 중간에 계속 이제 날씨 보면서, 아우, 진짜 비만 안 왔으면 좋겠는데 했는데 비바람까지 동반하고.
괜찮아요?
아, 맞아요.
그냥 사람이 뭘 바라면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진짜 이 모든 걸 이겨내주시고, 제가 어제 지인분도 오셔가지고 동영상 찍어주셨는데 나는 진짜 무슨 전쟁터인 줄 알았잖아요. 레이저에 비에 내리는 게 이게 무슨, 내가 지금 눈으로 보고 있는 게 현실인가, 내가 지금 여기 있는 게 맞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니 왜 돈 내고 워터밤도 가는데 우리 또 <laughs> 포레스텔라 워터밤 와주셔서.
그 워터밤 콘서트가 물값이 진짜 많이 든대요.
또 우리는
저희는 이득. <laughs> 저희는 이득.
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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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물값 아꼈어요.
<laughs> 아, 정말 오늘 끝까지 이 응원봉도 꽁꽁 비닐로 싸매시고 열심히 흔들어 주시고, 아, 오늘 정말 우림씨가 오늘도 말씀해 주세요.
네. 아, 그랬군요. 어떤가요?
정신 꼭 차리고
아, 여러분 오늘도 정신 바짝 차리고 집에 가서 따뜻하게 씻고 따뜻하게 자고 자기 전까지 너무 이렇게 긴장을 넣어주시면 안 돼요. 딱 긴장 끝까지 가지고 있다가 아, 이제 몸이 정말 따뜻해졌다. 그때 이제 눈을 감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내일 아픈 사람 있으면 안 돼요. 오케이.
무사하다는 글들 많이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집에 가시면서 쌍화탕 하나 딱 뜯어가지고 드시고 주무세요.
그래요.
예, 몸을 따뜻하게 해주시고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프면 안 돼요.
예.
월드트리 포레스텔라 월드트리 콘서트가 진짜 오늘로써 막을 내리게 되는데요. 저희는 다음에 또 있잖아요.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고요. 수개월 동안 함께 힘써주신 정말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숲별님들께는 정말 더없이 늘 감사하고요. 뭔가 특별히 한 분께 더 감사드리고 싶은 마음이 드네요. 요 주변에 아파트 단지에 계신 분들께 <laughs> 뭔가 양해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을
감사합니다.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주민 여러분. 네.
예, 그러면 이제 진짜 인사를 좀 드릴까요?
그럴까요?
예. 정말 처음 준비했던 페스티벌이라서 굉장히 뭐 이런저런 저희도 이렇게 어리둥절한 것들이 있었는데 열심히 잘 봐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더욱 행복한 콘서트 그리고 더욱더 행복한 페스티벌로 여러분들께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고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원 제1야외음악당 월드트리 페스티벌에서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